저는 올챙이한테 많이 슬픈데 미안하고 잘 있어줘서 정말 고마웠어요. 그리고 뒷산에다 묻어주, 묻어주고 싶어요.
그 올챙이가 죽으니까 우리 때문에 죽은 거고, 그리고 우리한테 같이 살았던 기억이 좋은 것 같아서 미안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산에다 묻어두고 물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뒷산에다가 묻어주고 올챙이한테 하고 싶은 말은 잘 가. 네.
저는 일단 뒷산에다가 묻은 다음에 물도 주고 저기다가 없어요.
저는 올챙이를 뒷산, 뒷산, 뒷산에다가 일단은 놔주고 흙에, 흙으로 덮어서 저희가 항상 볼 수 있게, 흙 없어지고 볼 수 있게 나무나 이런 곳으로 올챙이 있는 곳에 말고 옆에나 이런 데 꽂아놔가지고 나중에 볼 수 있고, 올챙이한테 하고 싶은 말은 하늘나라에서 잘 살고 건강하게 자라라고.
저는 올챙이를 뒷산에 푸, 그, 해서 묻어주고, 그다음 꽃을 그냥 어, 바닥에 떨어지는 꽃을 그냥 주워갖고 저기에다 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뒷산에다가 묻어, 올챙이를 묻어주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은 하늘나라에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
저도 뒷산에다가 묻어줘가지고 그다음에 하고 싶은 말은 하늘나라에서 잘 살고 그다음에 우리가 미안하다.
저도 뒷산에 묻어줘가지고 저 개구리 있던 저 통도 잘 아껴야 될 것 같고, 올챙이가 죽었지만 그래도 하늘나라에서 잘 컸으면 좋겠어요.
그 올챙이를 제가 데려왔는데 많이 미안한 것 같고, 그리고 어, 저희 학교에서 다 키워줬는데 조금 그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죽은 거잖아요. 좀 미안하기도 하고 하늘나라에서 잘 살길 바라고 다음 생에 태어날 때는 더, 더 잘 살면 좋을 것 같고 어, 뒷산에 잘 묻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올챙아, 이 영상 보고 있니? 하늘에서도? 오, 보고 기분 풀었으면 좋겠어. 저는 올챙이를 뒷산에다 묻어서 어떤 나무 막대기에다가 올챙이 이름을 지어서 놓은 다음에 우리가 거기를 찾아가서 올챙이 이름이 있으면 보고 걷다가 꽃을 하나 놔- 놔주고 장례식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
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진- 진짜로 개구리 묻어주려고 했는데 개구리가 나왔어. 진짜 우리 착한 일 하려니까 그런 거야. 진짜로. 일단 이
비 온다. 쟤네
개구리야, 안녕.
왜 이렇게 어디 갔어요?
잘 살아.
여기 놨어요, 여기다.
덮어줄까요, 이제?
어, 덮어주세요. 살, 손, 손으로 살짝, 살짝. 살짝 덮어, 어, 살짝 덮어.
개구리예요.
비 오는 타이밍 잘 맞춰.
안녕.
잘 지내. 잘 있어.
올챙이야, 미안했어.
보고 싶을 거야, 올챙이야.
응.
분명히 주인은 모르겠다. 여기 막을게요.
동훈아, 일로, 아, 보세요. 동훈아, 일로. 지금 묻어뒀어요, 여기다.
올케야.
그,
올케야, 잘 가.
선생님, 좀 좋은 생각을 했습니다.
뭔데?
올케야.